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누가 봐도 인간 아니야? 야, 여기가 다른 종족이 나올 법해요, 이게? 진지하게 생각하는 거임, 나 지금. 인간이지, 이거는. 100% 인간이야, 이건. 인간. 어? 로션? 에? 어, 이거 해다. 이거는, 이거 아니야? 해. 해인 거 아니에요, 이거는? 솔직하게 이거 해잖아. 이 머리핀 봐봐, 해 아니야, 이거? 해의 신? 뭐 해의 여신? 이런 거 아닐까? 캐릭터가? 해의 신? 오, 나 태양 고블린. 와, 근데 듣고 보니까 고블린, 아니, 고블린은 초록색이잖아요, 씨. 어. 이번엔 인간이겠죠? 장미? 아, 장미인가? 아, 장미 같긴 해. 여기 보면은 장미 있고 보라색에 장미 느낌이긴 해. 장미. 이 캐릭터는 종족이 뭘까요? 아, 용? 용이만 한데? 이것도 용 약간 느낌이다. 용 같긴 해. 아, 용이겠다. 별의 신? 이름 없는 별의. 아니, 이런 걸 어떻게 알아요, 제가. 넘어가요. 넘어가요. 이건 뭐지? 마족인가? 눈이 일단은 인간의 눈은 아니야. 고양이 눈이야. 그쵸? 그렇다고 고양이 귀가 없어. 그런데 고양이 목걸이는 있어. 방울이 있단 말이야. 고양이. 고양이. 어? 아, 이것도 인간이야. 이것도 인간. 어? 어? 바다? 바다 고픈세요? 어? 어, 이건 병아리 아니야? 아, 닭인가? 아, 닭이겠다. 그래, 닭. 병아리잖아, 씨. 내 처음에 맞았는데 병아리잖아. 뭐지? 뭐라? 소인가? 소인가? 소 아니야? 소? 소? 소. 아씨. 하다 하다 공룡도 나오네. 아, 이건 병아리. 아, 천사? 천사? 천사 아닐까? 이건 천사다. 하단아, 넌 처음 느꼈던 그 느낌 그대로 가자. 바꾸지 말자. 알았지? 인간이어야 해. 인간. 이건 인간이다. 어, what the, what? 아, 이것도 이세계인 아니야? 이거 이세계인이라고 할 것 같은데? 이거 이세계인.
진짜 이 세계. 아이씨. 아, 이건 고양이죠. 아, 고양이가 아닌가? <laughs> 주머니가 있지, 왜? 아, 이거 주머니가 있네, 이거. 이거 호랑이인가? 아, 호랑이네, 이거는. 호랑이. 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츄얼 좀 힘드네요. 거긴 종족이 진짜 다양한 것 같아.